말레이시아 동쪽에 있는 코타키나발루로 다섯 시간 넘게 비행기하며 여정을 시작했어요. 우리는 주말마다 시장이 열리는 마을의 메인 거리에서 머물렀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코타키나발루에 왔어요. 기억해줘? 저는 쿠알라룸푸르 갔을 때 그때 유진은 쿠알라룸푸르에 살아요. 지금 아직 살아요. 유진! <laughs> 우리는 맛있는 아침 식사를 하고 지역을 탐험했어요. 어떤 곳은 멋져 보였고 어떤 곳은 별로였어요. 전통적인 말레이 춤과 영국의 영향을 느낄 수 있는 가게, 식당, 초콜릿 음료를 보았어요. 콘센트도 똑같고 원적 차선으로 운전하며 영국식 날씨도 경험했어요. 비가 그친 후 우리는 코타키나발루 본섬의 주요 해변 타중아루로 갔어요. 여기서 바다 바로 앞에서 멋진 점심을 먹었어요. 공기 없어서 놀 수는 없는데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거예요. 그래서 유지가 코코넛으로 놀기 시작했어요. 그 후 작은 개울을 만났고 건너야 했어요. 유지는 어찌저찌 해냈어요. 저는 신발을 신고 있어서 준비가 안 됐었어요. 될 준비를 했어요. 제가 아직 그걸 할 수 있을까요? 뭐 어느 정도요? 그리고 이 해변에는 정말 아무도 없었어요. 우리는 맛있는 저녁을 먹었고 현지인 대부분은 무슬림이라 밤에 술을 마시지 않지만 시장에 많이 가요. 우리는 라이브 음악과 즐기러 바에 갔어요. 다음날 우리는 본격적인 모험을 시작하기 위해 제슬턴 포인트까지 걸어갔어요. 친절한 사장님과 흥정해서 멋진 하루를 보냈어요. 첫 번째 섬인 마무틱으로 가는 배를 타면서 시작했어요.
나이스.
첫 번째 섬은 모래와 물의 색으로 저를 놀라게 했어요. 스노클링 시도해 보기로 했고 물고기 몇 마리를 봤어요. 그 다음은 제가 고소공포증을 맞설 차례였어요.
바이 유지. 아! 바람 갑자기 있었어. 아, 우와. 야!
그 후에는 머리에 탱크를 쓰고 삼 미터 깊이로 내려가는 활동을 했어요. 처음엔 무서웠지만 물고기들을 보면서 점점 긴장을 풀고 즐겼어요.
그 다음은 두 번째 섬 사피였는데 여기 물은 가장 맑고 따뜻했어요. 근데 바다 걷기 활동 후에는 물고기를 찾을 필요가 없었어요. 점심을 먹은 후 마지막 섬에서 우연히 큰 도마뱀을 봤어요. 저녁으로 나시레막을 먹었어요. 루지가 쿠알라룸푸르에서 온 비행기에 거의 아무도 없었던 이유를 정말 이해할 수 없었어요. 아, 그리고 우리는 사람들이 탄장아루 해변에 오직 한 가지 아름다운 것을 보러 온다는 것을 알았어요.
예쁘다. 너무 예쁘다.